285번 문제입니다. 다음 수를 크기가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했을 때 두 번째 오는 수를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. 이거는 2 루트 21은 2의 제곱 곱하기 21 루트이고 9는 그냥 81 루트 81이고 3 루트 10은 3의 제곱 곱하기 10 이고 그냥 87 루트이니까 계산해주면 이렇게 각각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가 작은 것부터 나열하라고 하였으니 81, 84, 87 이 순서이므로 두 번째 오는 숫자는 루트 84, 즉 2 루트 21 이 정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287번 문제입니다. 다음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A, B, C에 대하여 루트 A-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. 먼저 3 루트 6은 루트 A라고 했을 때 3의 제곱 곱하기 6은 9, 6에 54니까 루트 54임을 알 수 있고 따라서 A는 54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루트 56은 2의 제곱 곱하기 14이므로 2 루트 14 여서 B는 14임을 알 수 있고 루트 500은 10의 제곱 곱하기 5이므로 10 루트 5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서 C는 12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A-B 플러스 C를 계산해 보았을 때 54 마이너스 14 플러스 10은 50임을 알 수 있고 루트 50을 계산해보면 5의 제곱 곱하기 2이므로 5 루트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292번 문제입니다. 먼저 루트 2.19가 1.480이고 루트 21.9가 4.680이라고 할 때 루트 1190 빼기 루트 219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였습니다. 루트 2190은 루트 10의 제곱 곱하기 21.9이므로 10 루트 21.9, 즉 계산해보면 46.80이 됩니다. 그리고 219, 루트 219 같은 경우는 10의 제곱 곱하기 2.19이므로 10 루트 22.19, 즉 14.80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를 계산해보면 2190-219는 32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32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289번입니다. 루트 147분의 15를 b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도록 a분의 루트 9꼴로 나타내었을 때 자연수 a와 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. 루트 147분의 15는 49분의 5, 루트 49분의 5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얘를 더 간단하게 내보면 7의 제곱 분의 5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? 즉 얘는 7분의 5 루트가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A는 7, B는 5이므로 이 둘을 더해주면 12가 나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게 됩니다. 다음은 297번 문제입니다. 루트 7을 K라고 할 때 루트 0.28을 K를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라고 하였습니다. 먼저 루트 028은 100분의 28, 루트 100분의 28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, 얘를 간단하게 나타내보면 10의 제곱 분의 2의 제곱 곱하기 7로 나타낼 수 있고, 더 간단하게 나타내면 10분의 2의 제곱 곱하기 7는 10분의 2 루트 7, 즉 약분해보면 5분의 7. 아이고, 이게 아니라 5분의 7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는 5분의 7을 k라고 놔둔다고 했으니까 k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면은 5분의 k이므로 정답은 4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305번 문제입니다. 루트 72분의 10 나누기 루트 5분의 12 곱하기 3 루트 5분의 2 루트 2를 간단하게 하라고 하였습니다. 한번 계산을 해보면 72 나누기 52 곱하기 3, 5, 2 루트 2 해보면 간단하게 표현하면 6 루트 2 분의 10 그리고 나누기니까 곱셈식으로 나타내주면 2, 3, 루트 5, 3 루트 5, 2 루트 2 해서 계산해주면 약분하고 약분하고 넣어주고 계산하게 되면은 9 루트 3 분의 5는 9 루트 3 곱하기 루트 3 5 곱하기 루트 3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면 27분의 5 루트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3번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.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. 309번 문제인데요. A는 2의 루트 2 분의 루트 15 나누기 루트 10 곱하기 4 루트 3은 3이고 b는 6분의 루트 6 나누기 12분의 5 곱하기 6분의 루트 30 나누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라고 합니다. A를 곱셈식으로 나타내 보면 2 루트 2분의 루트 15 곱하기 루트 10분의 1 곱하기 4 루트 3은 3이겠죠? 계산해 주었을 때 이렇게 남아서 어쨌든 3이 되고, B 같은 경우도 6분의 루트 6 곱하기 5, 이게 곱하기가 되니까 역수가 돼서 5분의 2 루트 3 곱하기 6분의 루트 30이 됩니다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곱하기로 해줘서 마이너스 루트 3으로 표현해주면 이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므로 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